리커창 중국 총리가 지난 23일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열린 중국-말레이시아 경제 고위층 포럼에 참석해 중국-말레이시아 협약을 새로운 단계로 끌어올리자란 주제로 기조연설을 발표했습니다.
李克强指出，当前中马都处于经济转。
리 총리는 현재 양국 모두 경제 전환 업그레이드를 실현해야 하는 관건적인 단계에 들어섰다면서 말레이시아와 제반 분야에서의 실무적인 협력을 늘리고 중국 아세안의 선린 우호 관계를 공고히 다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또 현재 중국이 국민 경제 및 사회 발전과 관련된 13차 5개년 계획을 제정하고 있고 말레이시아도 곧 11번째 5년 계획 실시 단계에 들어서게 된다며 향후 양국 간 발전 전략을 접목시킬 것을 건의했습니다. 리 총리는 양국 간 교통 인프라 시설 협력을 확대하는 것 외에도 일대일로 건설과 아세안의 상호 연결 계획을 연결시켜 인프라 시설, 산업화 등 분야에서의 생산력 협력을 추진하고 무역 규모를 보다 확대할 것을 제안했습니다. 그는 얼마 전 중국이 아세안과 자유무역구 업그레이드 버전의 협의서를 체결했다고 언급했습니다. 따라서 향후 중국은 아세안과의 서비스 무역 왕래를 늘리고 시장 진출 허용 조건을 한층 완화하는 것 외에도 금융 분야에서의 협력을 확대해 지역 경제와 금융 안정을 공동으로 지킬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리 총리는 중국이 말레이시아에 500억 위안 규모의 위안화 적격 외국인 투자자 쿼터를 주고 시장 원칙에 따라 말레이시아 국채를 구입하는 한편 말레이시아에서 위안화 채권을 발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리 총리는 대학교, 싱크탱크 등 분야에서의 협력 강화, 상대국 유학생 파견 규모 확대, 관광 협력 추진도 제기했습니다. 리 총리는 중국이 구조성 개혁과 구조조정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대중창업과 만인혁신, 그리고 공공제품과 공공서비스를 늘리는 두 개의 엔진을 만들어 갈 것이라고 표했습니다. 또 현재 신형산업화, 정보화 등을 추진하고 있는 만큼 거대한 내수 잠재력이 꾸준히 방출될 것이라면서 중국은 경제 발전을 중고급 수준으로 이끌 능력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. 리 총리는 향후 5년간 중국의 수입 상품 규모가 10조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향후 중국 기업의 대외 진출을 지지하고 금융, 교육, 의료, 양로 등 분야에서의 시장 진출 문턱을 점차 낮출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. 말레이시아 부총리는 양국 간 양자무역 투자와 금융협력, 그리고 인문교류가 활발히 이뤄졌다면서 향후 아세안 중국 관계를 발전시키기 위해 중국과 함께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